그래, 자, 날 뜯어먹어라. 난 절대로 내 재산을 누구에게도 뺏기지 않는단다. 난 약속한다. 난 내 삶을 위하여 충분히 약속할 것을 다짐한다. 내가 죽으면 나의 재산은 모두 사위에 환원하겠습니다. 내 재산이 절대로 부모에게나 그 누구에게도 할 수 없습니다. 반드시 난 사위에 환원할 것이며 이에 동의합니다. 나는 누구에게도 재산을 빼앗기지 않을 것을 다짐합니다. 그리고 내 빚에 대한 것을 내가 다 뭔가를 해결할 것입니다. 하지만 날 방해하려고 하는 행위는 내가 용서하지 않을 것임을 난 다짐하고 이에 전달합니다. 이 내용에 대해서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내용은 내 발언입니다. 이 내용은 변호사 대신에 유튜브에 저장합니다. 그것이 내 언어이고 내 마음입니다. 그 누구에게나 재산을 뺏길 수는 없음을 알려드립니다. 난 누구에게도 명령을 당하지 않습니다. 난 이 세상에 편안하게 살고 싶을 뿐입니다. 그저 내 삶이 이렇게 되었다는 거는 나의 삶이 망치거나 하진 않겠습니다. 난 누구에게나 조종당할 사람이 아닙니다. 내가 죽는다 해도 내 삶의 마지막이라 해도 난 절대적으로 난 내 본인만을 따를 것입니다. 난 본인만을 따를 것이며 다른 사람 따를 것이 아닙니다. 누구든지 나한테 그에 대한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.